지난주부터 클로즈 베타를 시작한 블리자드의 하스스톤에 대한 간단한 리뷰입니다.
글쎄요. 지금까지 5번 정도 왔어요.
일단 카드 게임이고요. 처음에 시작하면 카드에서 선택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이거는 조금 진행을 한 거라서 한 몇 레벨 조금 키웠는데, 각 와우에 있는 각 직업별로 레벨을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를 늘린 다음에 전투를 시작하면 되고요.
일로 낼 수 있는
본인이 사용할 카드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지금 마법사니까 마법사 고유 어떤 스킬이 하나 있고요. 본인이 우측 하단에 보면 이제 마나가 있는데 한 턴이 지날 때마다 늘어나서 총 10개까지인가 늘어나는데, 그 카드를 낼 때마다 필요한 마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카드에 있는 좌측 상단에 2, 5, 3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그 카드를 내려면 필요한 마나라서 그 마나 안에서 카드를 사용하고, 더 이상 이제 카드나 공격할 하수인이 없으면 턴 종료하고 턴을 넘기는 방식인데요. 지금은 이제 영웅 영웅끼리 공격을 하고, 그 카드에 보면 영웅은 그렇지 않은데, 영웅도 마찬가지긴 한데 카드에 보면 좌측에 이제 노란색으로 이렇게 숫자가 써 있고, 얘 같은 경우 3하고 5가 써 있으면 왼쪽이 공격, 오른쪽이 이제 그 피통이고, 공격을 할 때는 공격력 수치, 공격을 받으면 공격 받은 만큼 피가 까이고 자신의 공격력만큼 반사 데미지처럼 주는 식으로 근접 공격에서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면 영웅이 공격하고 영웅이 이제 하수인 공격력만큼 공격을 받았고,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로 카드를 먼저 처치하고 결국은 이제 영웅 피를 0으로 만들면 이기는 게임인데요.
상대의 고유 능력이 너무 강력해.
이런 게임을 처음 해봤는데, 처음 해본 것 치고는 이게 이제 종이로 해가지고 한다면 계산하고 이러느라 복잡하겠지만, 계산을 다 해주고 나는 그냥 그 카드에 있는 효과나 마나 사용량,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카드나 스킬은 다 저렇게 녹색 테두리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혀 복잡하지 않죠. 전혀 복잡하지 않고 낼 수 있는 카드 내에서 내고 그 카드에 있는 효과나 스킬 같은 거 그런 것만 조금 고민해서 내면 되기 때문에 일단 처음 느끼면 상당히 쉽다. 그리고 시간이 그렇게 구애받지 않고 하고 싶을 때 몇 판씩 할 수 있는 그 정도니까 상당히 편하다는 그런 느낌이고요. 지금 이제 턴이 늘어나면서 마나가 5개가 돼가지고 점점 그 마나가 많이 드는 상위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상대방은 지금 이제 컴퓨터고요. 상대방 하수인, 여기 내는 카드들을 하수인이라 그러고, 그 가운데 있는 걸 자기 영웅인데, 영웅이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마법사나 전사 이런 애들은, 성기사나 사제 같은 클래스는 직접 공격은 못하고 힐을 한다든가 그런 고유 스킬이 하나씩 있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돌진 발동 효과가 몇 개 있는데, 돌진 같은 경우는 카드를 내자마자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죠. 원래는 하수인을 내고 나면 저렇게 ZZ 표시로 잠자고 있는 표시가 나오면서 내고 나서 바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다음에 자기 턴이 왔을 때 내놓은 카드 하수인들이 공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도발 같은 경우, 도발 카드를 내면 하수인이 아무리 여러 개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있어도 영웅이 바로 공격을 받지 않고 하수인이 대신 공격을 받는 그 탱커 같은 개념으로 걔를 먼저 처리해야 나머지 하수인이나 영웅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거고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카드마다 그 효과 있는 카드들이 있고 효과가 없는 카드들이 있는데, 효과 있는 카드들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카드도 뽑고 하는 게 이 게임의 핵심이지 않나. 많이 안 해봐서 그렇게 자세히 모르겠는데, 지금 같은 경우 보면 저쪽에서 공격을 하고 반사 데미지를 입고 제거가 되죠. 지금 하수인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얘는 마나가 6이 들어가고 얘는 3이 들어가고 얘는 4가 들어가는 이제 주문 카드죠. 주문으로 영웅한테 직접 피해를 주고 스킬로 피해를 주고 얘로 공격을 하면 이제 끝나죠. 상대방의 도발이나 이런 탱커가 있으면 걔를 먼저 처리해야 되니까 영웅을 바로 칠 수 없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수인은 많지만 도발 그 능력이 있는 하수인이 없으니까 바로 공격해서 마무리할 수 있으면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게임인데요. 지금 이제 레벨을 다 안 올려서 레벨 올라갈 때마다 마법사면 마법사 총 20장 카드 중에서 기본 제공되는 카드는 10장이고 나머지 카드를 이제 레벨이 오를수록 순차적으로 얻는 그런 식이고요. 지금은 처음이라 이제 연습 게임, 그리고 위쪽은 이제 대인전이 있고 밑에는 레벨 이상 되면 투기장 식으로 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뭐 메뉴에서는 이제 뭐 팩 개봉이라 그래가지고 카드를 몇 장 사가지고 카드 묶음을 사서 이제 열었을 때 거기서 랜덤으로 몇 장이 나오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 지금 카드 한 팩에 여기 있는 그 사이버머니 100골드인가요? 네, 100이 들던가 아니면 뭐 현금으로 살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퀘스트를 하면 이제 얻을 수 있고, 이 다음에 뭐 팩 두 개를 살려면 예, 3000 배틀코인인데 3001 배틀코인이 1원이니까 예, 3000원에 저 팩 두 개를 사서 열면 거기서 뭐 랜덤으로 카드가 나오는 식으로 뭐 좋은 카드가 나올 수도 있고, 황금 카드 같은 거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는 뭐 그냥 일반 카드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카드마다 어떤 보석도 다 이렇게 등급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카드가 있고 이제 덱을 짜야 되는데, 이 덱이라는 건 그 한 게임을 할 때 오른쪽에서 뽑는 카드 그 묶음을 이제 짜는 것 같은데, 총 30장을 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마법사밖에 안 해서 마법사 스킬만 있지만 다른 직업을 선택해서 플레이를 하고 나면 이쪽에 지금 해당 직업 고유 카드가 있고 공용 카드가 있고요. 해당 직업 카드 중에 선택을 하고 마법사 덱이면 마법사 스킬 선택하고 공용 스킬 중에서 본인이 쓸 카드를 선택해서 이제 덱을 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카드들을 모두 알고 나중에 덱을 짜게 되면 머리가 좀 아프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은 이제 마법사밖에 플레이를 안 해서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그리고 뭐 카드를 제작할 수도 있고요. 가지고 있는 카드를 파괴할 수도 있고, 기본으로 있는 카드는 이제 파괴가 안 되는데 뭐 따로 구입했거나 그 카드 묶음에서 나온 카드들은 파괴해서 뭐 가루를 만들어서 뭐 다시 한다든가 그렇게 재활용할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게임은 그렇게 어렵다거나 뭐 복잡한 느낌은 전혀 없고요. 복잡한 거는 다 여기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니까 사용할 카드도 표시해주고, 뭐 이 카드를 내면 뭐 얼마의 데미지를 주고 얼마의 데미지를 받는지까지 다 계산을 해주니까 상당히 편하죠. 그리고 시간에 구애 없이 편할 때 할 수 있고, 카드 뭐 와우를 한 사람이라면 마법사에 있는 스킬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런 스킬에 대한 뭐 이해도나 이런 거는 별 문제 없고, 모른다 그래도 뭐 피해를 6 준다는 거 간단하게 써 있고, 뭐 저 캐릭터들에게 3회 무작위 피해, 모든 적 하수인에게 피해 1, 카드 2장 뽑는다는 거.
그리고 이 카드를 내는데 들어가는 마나가 이제 좌측 상단에 이렇게 표시가 쫙 돼 있죠. 각 턴에서 자기가 쓸 수 있는 마나 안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카드를 내느냐가 문제가 되는 거니까요. 이상으로 블리자드의 close beta test 중인 하스스톤에 대한 간단 리뷰를 마치고, 다음번엔 인터페이스나 이런 쪽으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